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농장이 아니라 집 거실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갑자기 집에서 영상을 촬영하는 것은 거실 안에 있는 호접난이 꽃대가 세 개가 잘 올라왔는데 얘들이 제대로 똑바로 서지 못하고 창 쪽을 향해서 휘어졌길래 이것이 왜 이렇게 휘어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호접난의 꽃대가 올라와서 수직으로 자라지 못하고 창 쪽으로 휘어진 것은 식물들의 굴광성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굴광성이라는 것은 식물들은 햇빛을 바라보면 바라보는 쪽으로 이렇게 줄기가 굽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식물 안에 있는 옥신이라는 성장 호르몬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식물 안에 있는 이 옥신이라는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 햇빛을 받으면은 햇빛을 받는 쪽에 성장 호르몬 옥신은 줄어들게 되고 햇빛이 닿지 않는 반대편, 반대편에는 옥신의 양이 늘어나게 됩니다. 즉 한쪽은 줄어들고 한쪽은 늘어나니까 이것이 이런 식으로 휘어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아이들은 수직으로 똑바로 자라지 못하고 햇빛 쪽으로 줄기가 휘어지는데 이것은 식물체 안에 있는 성장 호르몬 옥신의 영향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상부에 있는 줄기가 햇빛 쪽으로 굽는다라고 하면은 지하부에 있는 뿌리는 햇빛의 정반대쪽으로 많이 발달합니다. 현재 보시는 이 화분도 어, 이 노출된 뿌리가 남쪽, 즉 햇빛 쪽에는 거의 나오지 않았는데 어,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반대쪽, 즉 북쪽에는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식물의 큰 특징인 지상부의 굴광성과 지하부의 배광성, 이것의 영향입니다. 이렇게 농사를 짓다 보니까 농사는 그냥 감각으로 짓는 것이 아니라 가장 과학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근거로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농장에서 블루베리를 키울 때도 보면은 이와 같은 굴광성의 현상은 명확하게 나타나고 또한 땅 속에도 아마 모르긴 해도 이렇게 배광성의 현상은 틀림없이 나타나리라 생각합니다. 즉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블루베리 농장에 밭 고랑을 지을 때도 동서로 짓는 것이 아니라 남북으로 고랑을 만들어서 나무들이 이렇게 한쪽으로 휘어지지 않고 잘 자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뿌리 역시 마찬가지 햇빛의 특성을 고려해서 어느 쪽으로 발전할 것인지 하는 것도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근권 환경도 만들어주는 것이 올바른 농업의 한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 있는 화분을 바라보면서 식물들이 왜 이렇게 자랄 수밖에 없는지를 원예학적인 측면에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또 앞으로는 이와 같이 가장 기본이 되는 지식을 바탕으로 농사를 짓는데 어떻게 접촉할 것인지 하는 것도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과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아울러 블루베리를 키우시면서 궁금한 사항은 무엇이든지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